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알로카시아 죽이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알로카시아를 죽이는 이런 방법만 알면 오히려 이제 거꾸로 알로카시아를 잘 키울 수 있다는 말이 되겠죠. 알로카시아를 은근히 키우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물론 저 또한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 알로카시아 고수님들을 만나서 상담도 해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알로카시아를 이제 잘 키우는 법, 알로카시아를 키울 때 해서는 안 될 그런 세 가지 정도를 한번 알아왔습니다. 요것만 잘 지켜도 알로카시아 키우기가 이제 쉬워질 것 같아요. 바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로카시아를 죽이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비료를 많이 주는 건데요. 이렇게 알로카시아를 보시면 이렇게 목대를 생성을 합니다. 이렇게 목대가 생기면서 이 안에다가 물을 저장을 하는데요. 물론 알로카시아도 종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목대를 잘 형성하지 않는 이런 품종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요 두 개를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둘 다 무늬를 가지고 있는 알로카시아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무늬 토란이라고도 불리는 오키나와 실버, 오도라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목대가 생기는 애고요. 얘는 마크로리자라고 하는 알로카시아의 무늬가 들어간 어, 마크로리자 바리에가타라고 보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초대형의 알로카시아입니다. 지금 잎이 한 손바닥 많은데요. 나중에는 진짜 집채만한 그런 외국에서 보는 사진만큼 크는 그런 종류인데 얘는 목대가 생기지 않는 애들이에요. 그렇지만 이 모든 알로카시아들은 이 줄기 자체에 수분과 영양분을 저장해 놓는 그런 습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 비료를 많이 줬을 때 얘네가 약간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서 감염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이제 벌레가 더 잘 들어가기도 하고 해서 이제 좀 죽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알로카시아를 좀 빨리 잘 키워보고 싶다고 비료를 많이 주시면은 이게 터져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알고 나서부터는 아예 비료를 안 주고 있어요. 이 알로카시아 같은 경우에도 그냥 분갈이만 제때 잘 해주시고 물만 잘 챙겨주신다면은 굳이 어, 비료의 힘 없이도 크게 잘 키울 수 있으니까요. 너무 처음에 알로카시아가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비료 없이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알로카시아를 죽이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과습입니다. 과습으로 죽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식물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 알로카시아 같은 경우에는 물을 좋아하고 습도가 높은 거를 좋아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을 정말 자주 주고 막 온실 안에다 넣어서 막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온실 안에 넣어두는 거는 정말 굉장히 좋은 것 같긴 해요. 얘가 잎으로 호흡도 많이 하기 때문에 온실에 넣어놓으면 확실히 잘 성장하는 게 맞지만, 이렇게 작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은 얘네를 넣어줄 만한 큰 온실이 없기 때문에 또 이제 걱정이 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럴 때에는 이제 배수가 굉장히 잘 되게 심어서 차라리 물을 매일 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분갈이 방법과 배합하는 방법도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이렇게 조그만 애들도 이제 한 치수 업그레이드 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로카시아를 죽이는 세 번째 방법은요, 바로 자구를 다 떼어내는 거예요. 이거는 아마 초보 식집사 분들은 경험을 아직 못 하셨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알로카시아를 키우다 보면 안에 이런 콩알만한 자구라는 게 생겨요. 거기서 이렇게 싹이 트는 건데요. 이렇게 싹이 텄을 때 분리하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요건 이제 무늬프라이덱이라고 해가지고 그 자구를 이렇게 번식을 시킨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 안에 콩알 같은 게 자구인데요. 요걸 심어서 이렇게 싹을 틔운 거예요. 이게 이제 분갈이를 하다 보면은 뿌리 옆에 다글다글하게 막 붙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한 중급 정도 이상 되시는 식집사 분들께서 이거를 다 떼어내는 거예요. 음, 번식을 빨리 해서 개체수를 많이 늘리기 위해서 그 자구들을 다 떼는데, 그럴 경우에 이 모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죽어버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조금 case by case긴 한데요. 어, 이 자구를 올리는 게 건강해서일 수도 있지만 뭔가 모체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올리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런 경우였을 때 이 자구들을 다 떼버리면 이 모체가 어, 더 이제 상황이 안 좋아져서 그냥 갑자기 확 죽어버리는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로카시아를 분갈이 할 때 생기는 자구들을 다 떼진 마시고 그래도 한 반 정도는 남겨뒀다가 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또 떼어내고 요런 방법으로 하셔야 된다고 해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오늘 분갈이를 해줄 건데 안에 싹이 안 난 자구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분갈이를 하면서 그런 장면이 보이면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로카시아가 새끼를 많이 쳐가지고 조금 분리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파리가 많이 나온 새끼들이 있는데 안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자구라는 콩알 같은 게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굉장히 잘 내려 있어요. 살짝 정리를 하면서 요것들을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촉을 분리할 때는 어미촉을 붙잡고 이쪽 밑둥을 잡고 아래로 이렇게 살살살 잡아당기면 이렇게 안에 이런 줄기가 계속 보여요. 저 안에서 올라온 것 같은데요. 다치지 않게 이 밑에 뿌리도 살짝 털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안에 있는 줄기들을 이렇게 계속 확인하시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저 밑에 부분까지 이어져 있죠. 이거를 되게 조심조심 해가지고 끊어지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해서 안에까지 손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아주 깊숙이 있는 것 같아요. 요 잎 때문에 잘 안 보일 텐데 지금 이 아래도 뿌리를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렇게 슬슬슬슬 잡아당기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저 안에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뭔가 뚝 소리가 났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뿌리가 이제 붙은 상태로 분리가 됩니다. 다 분리를 해준 다음에 한번 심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섯 개의 새끼촉이 나왔습니다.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자구가 따로 보이지는 않는데요. 거북 알로카시아라든지 이제 프라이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에, 어, 자구 같은 게 보이니까요. 만약에 그런 것들 많이 보인다고 다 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렇게 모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새끼들을 다 떼어나고 나서 이제 뿌리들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 묵은 흙들을 조금 떨어주고 이렇게 안에 어, 좀 너무 길게 자란 요런 뿌리들도 살짝 이렇게 제거를 해준 다음에 요런 굵은 뿌리만 살려서 다시 이제 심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요런 하엽진 이파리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떼주는 편이에요. 어, 이렇게 말랐을 때 밑으로 살짝 당기면 이렇게 톡 떨어지거든요. 요런 식으로 한 두 개 정도가 하엽이 질 것 같으니까 요렇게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물을 되게 좋아하는 식물이라서 이렇게 잎을 떼어나고 나면은 이렇게 막 물이 많이 보일 거예요. 요대로 이제 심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물을 이제 정말 자주 줘야 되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어, 원예용 상토 오십 퍼센트에다가 오늘은 산야초를 오십 퍼센트로 비율을 늘릴 거예요. 요거는 이따가 요 새끼도, 어, 분갈이를 해줄 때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요렇게 했을 때 물빠짐이 정말 좋기 때문에 오늘은 오 대 오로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존에는 칠 대 삼 정도로 사용을 했었는데요. 조금 비율을, 산야초의 비율을 좀 높여보려고 합니다. 화분은 기존 화분 그대로 사용할 거고요. 이렇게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오 대 오로 섞은 배합토를 넣고 마무리 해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새끼들을 심어주다가 바로 그 자구라는 게 이렇게 발견이 됐어요. 딱 요런 식으로 생긴 건데요. 요런 게 이제, 어, 뿌리 옆에서 생겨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싹이 터가지고 요런 식으로 새끼가 되는 건데요. 요 상태에서도 다 떼가지고 요런 식으로 이제 지피 펠렛이라든지 요런 데다 넣어서 싹을 틔울 수 있지만 요거를 절대 다 떼면 안 돼요. 어, 다행히 하나가 나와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얘네는 무늬 프라이덱이에요. 이게 콩깍지님께서 자구를 이제 지피 펠렛에다가 심으셔가지고 선물을 해주시면서 한번 꼭 잘 키워보라고 이렇게 주신 건데요. 이렇게 싹이 나서 지금 엄청난 무늬 황제가 됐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분갈이를 해줘야 될지, 어떻게 키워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요런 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흙에다가만 심어 놓아도 큰 문제 없지만 요런 애기 있잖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자구에서 튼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는 이런 미니 온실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요 지금 커피컵 좀 작은 건데요. 좀 작습니다. 그래서 얘를 분갈이를 조금 큰 곳에다 해줄 건데요. 엄청난, 어, 좋은 아이템이 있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요거예요. 정말 큰 커피잔보다도 큰 건데요. 요거는 이제 인터넷에다가 델리컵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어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로 나오고 있어요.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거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밑에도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고 위에도 이렇게 구멍을 뚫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애기 무늬 프라이덱을 여기다 심어 가지고 이렇게 미니 온실처럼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다 좀 키운 다음에 이제 실습에 조금씩 적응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소주잔에다가 이렇게 잘 어, 심어가지고 키웠습니다. 밑에는 물빠짐이 잘 되도록 이런 마사가 있고요. 이 지피 펠렛에서 조금 제거를 할 거예요. 아주 살살 조심조심. 요거를 그대로 해도 좋지만 조금 저는 과습이 걱정이 돼가지고 이 지피를 이제 껍질부터 좀 제거를 한 다음에 뿌리도 다치지 않게끔 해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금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피 펠렛을 뚫고 나온 뿌리들이 많아가지고 이걸 확 벗겨버리면 이, 어, 뿌리들이 아까운 요 하나하나가 다 상할 것 같아가지고 이 밑에를 살살 이렇게 뽑았는데 이 지피 펠렛 밑에는 어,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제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조금 남은 지피 펠렛은 어쩔 수 없이 한 요 정도는 그냥 남겨둔 상태로 어, 화분에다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위에 있는 지피 원래 이제 펠렛에 있던 그런 것들은 대부분 털어서 한 요 정도까지만 정리를 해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둘째는 조금 성장이 느려가지고 아직 그 지피 펠렛 껍데기를 뚫진 않아가지고 딱 요 정도만 제거해 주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알로카시아 고수님들께 전수받아온 그런 분갈이 방법으로 요 새끼를 한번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구멍을 많이 뚫은 델리컵에다가 바로 요 하얀 펄라이트를 밑에 한 삼분의 일 정도 깔아주는 거예요. 배수를 정말 좋게 해주기 위해서 요걸 깔아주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진주암이라는 암석을 뻥튀기 해가지고 만든 거라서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요거를 삼분의 일 정도, 요 정도 배수층을 만들어 주었고요. 그 위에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원예용 상토와 이 산야초를 반반 섞은, 얘도 자체도 이제 물빠짐이 좋기 때문에 얘를 이제 한 삼분의 이 정도까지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맨 밑에 펄라이트와 요 이 흙층이 딱 반 정도, 일 대 일 정도 비율이 되면 좋아요. 이 위에다가 아까 전에 이제 지피에서 분리를 해놓은 요 새끼를 살짝 올려놓고 여기까지만 이제 살짝 흙을 덮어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델리컵에 무늬프라이덱 애기들을 이제 심어줬는데요. 물이 얼마나 이제 잘 빠지는지 한번 물을 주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어, 꽉 안 눌러주고 심었기 때문에 물을 주다가 이렇게 한쪽으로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요. 약간 이때 자리를 잡아준다 생각하면서 물을 주는 게 좋아요. 지금 이제 흙이 다 젖은 것 같아요. 어, 저기 펄라이트까지도 이제 물이 잘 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이제 물을 충분히 주고 뚜껑을 닫아줄 건데요. 이렇게 되면 안에 습도 유지가 굉장히 잘 되고 또 통기는 또 위에 뚜껑에 뚫어놓은 구멍을 통해서 잘 되기 때문에 정말 잘 자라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물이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빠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애들도 이렇게 물 다 주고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알로카시아 분갈이들 해주고 새끼들 다 심어주고 하는데 벌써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서 해가 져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한 요 델리컵 인큐베이터는 이렇게 뚜껑을 닫아두시면 이제 막 물방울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물을 거의 안 줘도 될 거예요. 이 안에서 약간 순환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제 뚜껑이 어 구멍이 뚫려 있긴 하지만 뭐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제가 처음에 어 말씀드렸던 것 때문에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물빠짐이 굉장히 좋게 해놨기 때문에 물을 자주 줘도 된다고 말씀드렸고 거의 매일 줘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거는 뿌리가 어느 정도 활착 됐을 때의 얘기입니다. 지금은 아직 뿌리가 적기 때문에 아마 물빠짐이 이렇게 좋게 해줬어도 한 일주일 정도는 안 마를 수가 있어요. 일단 겉흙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이제 물을 충분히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키우다가 화분 안에 뿌리가 차면은 정말 하루에 한 번씩 줘도 될 정도로 물이 금방금방 마를 거예요. 그렇게 관리하시면 이제 알로카시아 잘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알로카시아 공포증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